단순히 돈을 버는 게 목적이라면 영어랑 코볼을 공부하시면 됩니다. 수십 년째 돌아가고 있는 레거시 시스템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개발자 한 명으로 시스템 전환을 딱 한 달만 늦출 수 있어도 회사 입장에서는 세이브할 수 있는 리스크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연봉을 기본적으로 엄청 많이 부릅니다. 그런데 이런 특수한 경우를 찾아가는 것 말고 억대 연봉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적은 게 아니에요. 1억이 넘는 연봉이라는 거는 막상 그런 사람들 사이에 들어가면 되게 흔하고, 그리고 처음부터 높은 평가를 받는 프로그래머들도 있는 반면에 어느 순간 이제 불쑥 성장해 있는 프로그래머들도 있습니다. 저 또한 프로그래머로서 조금이라도 더 나은 프로그래머가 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프로그래머의 핵심적인 지식들이 무엇이 있나를 한번 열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수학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 수학이 우리가 생각하는 고등학교 수학이라던가 뭐 미적분, 선형대수 뭐 이런 수학이 아니고요. 프로그래머는 이제 컴퓨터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사람이잖아요. 컴퓨터라는 거는 이제 계산기이고요. 그러니까 뭘 하는 프로그램을 왜 작성하냐를 떠나서 근본적으로 프로그래머는 계산을 자동화하는 사람입니다. HTML이 됐건 머신러닝이 됐건 간에 다들 어떤 동작을 하는 코드를 쓰고 있고 그걸 이제 계산이라고 합니다. 범주론이나 타입 이론 이런 계산 자체에 관한 수학을 알아야 돼요. 빠삭하게 알 필요는 없지만 아예 모르면 어떤 게 뭐 어떻게 되냐면 재활용성이 높은 코드라는 게 뭔지 아니면 유지보수하기 쉬운 코드라는 게 뭔지 실질적으로 모르는 상태가 돼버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코딩을 어느 정도 하면 그런 부분들을 스스로 깨닫는 부분이 있는데 처음부터 애시당초 카테고리 이론을 공부를 해놓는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프레임워크 수준의 나중에 이제 레벨이 많이 올라서 프레임워크 수준의 추상화를 제공하는 코드를 쓴다 라고 할 때는 반드시 100% 쓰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미리 공부해 놓으면은 도움이 되는 다른 예로 자료 구조가 있습니다. 계산 자체를 탐구한다기보다 계산의 쓰임새와 데이터를 이해하는데 고등학교 수학이랑 더 가깝습니다. 분야에 따라서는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데 언어에 따라서 구현하는 방식도 완전히 다르고 공부하는 방식도 절차형이냐 함수형 언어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한 번에 다 공부하기는 좀 힘들고요. 두고두고 그때그때 공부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패턴입니다. 예, 프로그램을 쓸 때 다들 이렇게 쓰니까 나도 이렇게 써야지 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서비스를 작성한다라고 하면 서버라는 개념이랑 클라이언트라는 개념을 나눠서 생각하면 좀 코드가 쓰기 편하더라 라고 하는 경험이 어느 순간 쌓인 거죠. 과거에. 이제 그런 경험들을 쫙 모아서 패턴이라고 부릅니다. 가끔 모델이나 패러다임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이 패턴이라는 게 언어가 지원하는 기능에 따라 다르고 하다 보니까 다소 일관성이 없어요. 예, 다른 분야의 사람이 보면은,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게임 프로그래머가 쓴 코드를 보면 되게 부자연스럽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현업 프로그래머들은 그걸 당연하다고 생각할 거거든요. 그렇게 이제 당연하다라는 개념을 어느 정도 합의를 본 상태에서 코드를 쓰면 읽기도 쉽고 쓰기도 쉽습니다. 앞서 설명한 수학이랑 마찬가지로 내가 쓰는 언어의 디자인 패턴을 전부 다 알고 있어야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이제 아예 모른다는 거는 꽤 문제가 됩니다. 예, 세 번째로는 기술 스택이랑 협업이에요. 앞서 설명한 이제 수학이랑 디자인 패턴이 기본이 된 상태로 이제 각 분야의 특수로 들어가서 뭐가 됐던 각 분야의 프레임워크를 배우면, 그리고 각 분야를 자체를 배우면 단독으로 돌아가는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프로그램을 혼자 쓰면 오래 걸리니까 예를 들어서 두 부분으로 프로그램을 나눠서 두 명이서 따로 동시에 쓰는데 이때 협업에 관한 능력이 필요합니다. 협업 프레임워크에 관한 지식 자체도 필요하지만 문서화라던가 토론이나 회의를 잘한다던가 하는 소프트 스킬이 들어가죠. 마찬가지로 완전하게 빠삭하게 알아야 될 필요는 없지만 아예 모른다는 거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시스템이에요. 프로그램을 만든 다음에 이게 프로그램이 고장이 나 있는지 아니면 고장이 제대로 돌아가는지 그거를 알고 싶잖아요. 그래서 고장이 나는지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는데 이거를 프로그램을 테스트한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프로그램을 구석구석까지 모든 면을 다 꼼꼼하게 체크하면 자동화를 해도 항상 할 수는 없어요. 시간이 많이, 많이 걸리니까. 어떤 프로그램의 어떤 부분을 언제 테스트한다라는 것도 생각을 되게 많이 해야 되고요. 그래서 그것만 하는 테스트 엔지니어링이라는 분야가 따로 있습니다. 이 소프트웨어랑 상관이 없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소프트웨어에 관한 테스트도 좀 특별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개발자로서 기본적으로 많이 알고 있어야 되고요. 예를 좀 들어볼게요. 단순하게는 coverage test라고 해서 이제 코드가 10줄이 있으면 이 10줄이 다 테스트가 돼 있는지 라는 걸 한 줄 한 줄 보는 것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규모가 좀 있는 경우에는 코드 한 줄만 고쳐 썼다고 해서 이 코드 프로그램 전체를 다 돌릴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 한 줄 고쳐 썼으면 그 고쳐 쓴 코드랑 관련된 부분만 돌리고 그런 걸 하거든요. 이제 그거를 테스트 임팩트 분석이라고 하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테스트의 목적이랑 성격에 따라서 타이밍에 따라서 다양하게 분류해서 적재적소에 활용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프로그램은 단독으로 돌아가는 일이 별로 없어요. 내가 어떤 프로그램을 쓴다고 할 때 요 프로그램만 돈다라는 거는 이제 많이 없습니다. 다른 자동화 프로세스에 섞고 싶어지거든요. 그런데 이제 프로그램 하나가 고장나면 전부 다 다른 그 프로세스 포함해서 전부 다 통째로 고장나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이제 이 통째로라는 거를 기술적인 용어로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 시스템 안에는 프로그램만, 그러니까 소프트웨어만 있는 게 아니라 센서가 있을 수도 있고, 부분적으로 어떤 다른 수동 프로세스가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이것저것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의 시스템의 어떤 부분이 바뀌면 내가 쓴 프로그램을 어떻게 바꿔야 되나 라는 것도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시스템의 라이프 사이클을 이해하고 있어야 효율적으로 프로그램을 관리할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시스템 엔지니어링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상식적인 수준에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분야에 따라서는 그 전형적으로 시스템에 항상 들어가 있는 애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프로그램은 뭐 OS 위에서 돈다, 아니면 뭐 클라우드 위에서 돈다라거나, 아니면 DB랑 통신을 하고 뭐 어떤 네트워크 노드가 있고 뭐 이런 내용들이 있잖아요. 이거를 이제 infrastructure라고 하는데, 이 infrastructure에 관한 지식은 내 분야랑 직접적인 연관이 없어도 어느 정도 알고 있지 않으면 아예 얘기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고 내가 만든 프로젝트, 그 프로그램을 어떻게 관리하냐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런데 이 프로그램을 왜 만들어야 되냐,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되냐, 그리고 어떤 자원에서 만들어야 되냐, 돈을 얼마나 들일 수 있고 시간을 얼마나 들일 수 있고, 이런 실질적, 현실적인 제약사항이 들어가면 상황이 되게 많이 복잡해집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프로그램을 작성하는데 시간이 되게 촉박하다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설계를 제대로 못한 상태에서 다짜고짜 코드를 쓰기 시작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뭘 만들어야 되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최대한 덜 망가지는 프로그램을 만드는 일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프로그램의 기능이 어떤 기능이 제일 중요하고 이 기능은 별로 안 중요하고 이런 거라던가, 아니면 이 기능은 만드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고, 이런 코딩 외적인 작업들을 되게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작업들을 전부 통틀어서 프로젝트 관리라고 부릅니다. 이 프로젝트 관리라는 거는 프로젝트의 성격에 따라서 관리 방법도 대단히 다르고 분야에 따라서는 문화도 완전히 다르고요. 그래서 프로젝트를 출범할 때마다 best practice를 찾아서 좋은 부분을 가져오고 나쁜 부분을 보완하고 하면서 조직의 성숙도를 계속 높여나가는 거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야 결과적으로 좋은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로 계산 자체에 관한 수학, 카테고리 이론, 범주론이나 타입 이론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계산이 어떻게 쓰이나를 알고 있어야 돼요. 자료 구조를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상식적인 패턴, 디자인 패턴이나 패러다임을 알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당연히 내 분야의 기술 스택을 아주 빠삭하게 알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 협업 프레임워크, 그리고 소프트 스킬을 알고 있어야 되고요. 다섯 번째로 시스템 엔지니어링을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로젝트 관리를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열거한 6가지 중에서 재능이라는 게 관여하는 부분은 솔직히 소프트 스킬 이외에는 없다고 생각해요. 현업에서 일하면서 이 6가지를 전부 공부하는 거는 정말 어려운데, 그리고 열정이 없으면 못하는 일이죠. 그래서 개발자들은 이제 계속 공부해야 한다라고 말하는 거고요. 근데 제가 만난 이 유능한 시니어들은 이 6가지를 갖춘 사람들이 있었어요. 한 명이 아니었고요. 그래서 저도 아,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죠. 그래서 프로그래머라는 직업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